2024년 2월 2일에 예천군청에 전화했다. 전화받은 직원에게 부모님 산소와 부모님 산소 옆에 묻어놓은 타임캡슐과 타임캡슐 앞에 있는 우리 부부의 자연장 부부형 평장묘를 넓은 우리 밭에서 분리 측량해서 묘지로 지목 변경할 수 있느냐고 물어보았다. 예천군청 직원이 부모님 산소는 불법 묘지여서 분리 측량할 수 없고 타임캡슐과 자연장 부부형 평장묘는 묘지 예정지여서 분리 측량할 수 있다고 하였다. 그래서 타임캡슐과 자연장 부부형 평장묘를 분할 측량하는 서류와 측량비를 제출하였다. 분할 측량 하루 전인 2월 5일에 타임캡슐과 우리 부부의 자연장 부부형 평장묘 분할 측량할 때 부모님 산소도 같이 넣어서 분할 측량하면 되지 않을까 하는 생각이 들었다. 그래서 예천군청에 다시 전화했다. 타임캡슐과 자연장 부부형 평장묘를 분할 측량할 때 부모님 산소도 같이 분할 측량하면 되지 않느냐고 물었다. 전화받은 직원이 불법 묘지인 부모님 산소와 함께 측량하면 나중에 타임캡슐과 자연장 부부형 평장묘를 묘지로 지목 변경할 수 없다고 하였다. 그래서 묘지로 지목 변경이 되지 않아도 그렇게 해놓으면 나중에 우리 후손들이 땅을 팔 때 부모님 산소와 타임캡슐과 자연장 부부형 평장묘로 되어 있는 땅은 팔지 않을 것이 아니냐고 물었다. 내 말을 들은 직원이 부모님 산소와 함께 분할 측량하는 것이 좋을 것 같다고 하였다. 그 말을 듣고 한국국토정보공사 직원에게 전화하여 내일 부모님 산소와 함께 분할 측량할 수 있느냐고 물었다. 그렇게 할 수 있다고 하였다. 그래서 2월 6일 고향의 부모님 산소에 일찍 가서 오전에 잔디만 자라고 풀만 죽이는 풀약을 치고 부모님 산소와 염해일의 타임캡슐과 우리 부부의 자연장 부부형 평장묘를 분할 측량하였다. 2월 7일은 2024년에 출간하는 염해일의 26번째 수필집 태국의 방콕 파타야 여행을 출간하는 출판사로부터 안녕하세요. 염해일 저자님, 도서명 태국의 방콕 파타야 여행 제작이 완료되었습니다. 홈페이지 책관리에서 수필집 확인 바랍니다. 제작된 수필집 도서에 문제가 없으시면 출간 승인 바랍니다. 문의사항 있으시면 홈페이지 내 1대1 문의에 남겨주시면 답변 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라는 카톡을 받았다.
카톡을 받고 출판사 홈페이지 책관리에 들어가 수필집 도서보기에 들어가서 출간한 수필집을 살펴보았다. 보낸 원고와 이상이 없어서 출간 승인하였다. 출간 승인 후 출판사 홈페이지 1대1 문의에 들어가 염해일의 태국의 방콕 파타야 여행을 설 전에 출간하여 주어 감사합니다. 대구에서 염해일 드림이라는 글을 올렸다. 내 글에 대한 답변으로 출판사에서 안녕하세요. 키메이커 관리자입니다. 해당 도서 2월 8일 서점에 제공할 예정입니다. 서점에 따라 1일에서 15일 정도의 내부 등록 기간을 거친 뒤 판매가 시작됩니다. 감사합니다라는 글이 올라와 있다. 어제 2월 9일 설날, 작은 설날은 우리 가족 중 군에 입대한 둘째 손주 웅이가 빠진 15명과 우리 집 옆에 사는 동생 부부가 옛날 MBC 문화방송국 옆에 있는 희락식당에서 작은 설날 모임을 가졌다. 식당에서 저녁을 먹고 우리 집으로 돌아와 세배받고 밤새도록 놀다가 모두가 자기 집으로 돌아갔다. 그래서 어제 저녁에는 평상시보다 1시간 30분 늦은 밤 10시 30분에 잠을 잤다. 오늘은 2024년 2월 10일 설날이다. 오늘도 새벽 4시 30분 모닝콜 소리에 일어난다. 나는 매일 저녁에 9시만 되면 잠을 잔다. 그러나 어제 작은 설날은 늦게 잠을 자서 오늘 새벽에 모닝콜 소리에 일어나니 잠이 부족하다. 그런데도 17년 전 간이식 후 내가 직접 개발한 새벽 온몸 운동을 책상과 의자를 이용하여 실시한다. 집사람이 차례 음식 준비하는 것이 힘이 든다면서 추석 차례는 부모님 산소에 가서 지내고 있다. 설 차례도 차례 음식 준비하는데 힘이 든다면서 집사람이 떡국으로 나와 집사람이 간단히 차례를 지내자고 하였다. 그래도 지난해까지 온 가족이 모여 설 차례를 지냈다. 지난해 추석 때 고향 부모님 산소에서 차례를 지내면서 둘째 아들이 요사이는 대부분 가정이 설 차례를 지내지 않는다면서 내년부터 설 차례를 지내지 말자고 하였다. 그래서 세상이 그렇게 변하면 변하는 대로 살아야지 하면서 내년부터 설 차례를 지내지 않기로 하였다. 그렇게 말하면서도 내년부터는 차례상을 간단히 차려놓고 나 혼자 지내기로 생각하였다.